구밀복검, 입구, 꿀밀, 배복, 칼검. 입으로는 달콤한 말을 하면서도 뱃속에는 칼을 지녔다는 뜻으로 겉으로는 친절한 척하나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가졌다는 말이다. 중국 당나라 황제 현종은 정치는 하지 않고 매일 술로 세월을 보냈습니다. <laughs> 정치는 해서 뭘 해? 백성들도 잘 먹고 잘 살고 나도 술이나 마시면서 잘 살고. <laughs> 백성들은 그런 현종을 손가락질했습니다. 이거 말세네 말세야. 임금이 정치는 안 하고 매일 술타령이라니. 아, 글쎄 말이야. 아, 이러다가 나라가 망하고 말지. 하지만 누구 하나도 앞으로 나서서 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더구나 이인보라고 하는 간신은 현종이 하는 말이라면 모두 복종하면서 아부만 했습니다. 그때마다 어리석은 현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 옳지. 자네는 이 나라 최고의 충신이야. 암, 충신이고 말고. 어느 날 이인보의 횡포를 보다 못한 충신이 현종에게 간곡히 부탁을 했습니다. 폐하, 간신 이인보를 몰아내고 이 나라의 정치를 바로잡으셔야 합니다. 충신들이 한결같은 목소리로 말하자 현종은 마음이 조금 흔들렸어요. 그러나 간신 이인보는 현종에게 생각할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폐하, 신하들의 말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시면 안 됩니다. 폐하의 일에 반대만 하는 저자들을 모두 내쫓아버리십시오. 이인보는 이렇게 충신들을 모두 내쫓았습니다. 마침내 현종 주변에는 충신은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간신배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재상의 자리까지 올라간 이인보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백성들의 목소리가 황제 귀에 들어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현종은 백성들이 행복하게 잘 사는 줄만 알고 계속해서 술타령으로만 세월을 보냈답니다. 신하들은 그런 이인보를 두려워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인보는 입으로만 꿀맛 같은 말을 하지 뱃속에는 칼을 감추고 있는 사람이야.
결국 이인보 같은 간신 무리들로 인해 당나라는 점점 기울어져만 갔습니다. 구밀 복검, 입구, 꿀밀, 배복, 칼검. 권력 있는 사람의 주변에서 입으로 달콤한 말만 하는 자. 그는 아마 뱃속에는 칼을 지니고 분명 다른 음모를 꾸미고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